안녕하세요. 저는 우리문화예술단 푸리 단장으로 있는 김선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동호회는요. 처음에는 춤이 좋아서 한 사람 한 사람 모여서 춤을 추기 시작했고요. 또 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모이면서 그냥 춤만 추는 것보다는 뭔가 뜻깊은 일들을 하자고 생각이 모아져서 이렇게 동호회를 결성했고, 그다음에 동호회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회원 개개인들의 장점들을 발견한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일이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그냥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한 가지 한 가지 다 자기만의 그 장기를 가지고 있고 기능을 가지고 있고 있으면서 그 힘이 모아지니까 굉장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한 놀라움이었고, 그다음에 저한테는 힘이 됐습니다. 네. 저희 회원님 분들 중에 디자인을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 디자인이 전공을 하신 분이 아니라 그냥 호기심에 컴퓨터로 공부하시면서 디자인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공연할 때 팜플렛 디자인을 저희가 머리를 모으고 또 그분이 직접 디자인해서 남들 손에, 전문가의 손에 의존하지 않고 저희의 힘만으로 팜플렛을 만들고 공연을 기획하고 이뤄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뜻깊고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동호회는 말 그대로 전통 춤을 좋아하고요. 그다음 또 춤을 추다 보니까 음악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고 또 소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하면서 저희 동호회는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라 춤도 하고 소리도 하고 그다음에 악기도 같이 다루고 여러 방면으로 다재다능한 것들을 해내려고 하는 동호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문화예술단 푸리의 대표를 맡고 있는 박은주입니다. 네, 저희 푸리는요, 전통 춤과 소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동호회입니다. 푸리는 액을 푼다, 이런 뜻에서 나쁜 것들을 좀 물리치고 좋은 것들로 우리가 하나가 되자 하는 뜻에서 그렇게 지었고요. 영어로 프리라고 하는 것은 자유롭게 우리의 그런 창조적인 것과 느낌을 표현해내고자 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저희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무대가 많이 없어졌지만 어디든 저희를 불러주신다면 저희가 열심히 가서 아름답게 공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1회 발표를 준비하면서 소리하시는 선생님이 갑자기 임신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러면서 그 배가 불러오시는데도 열심히 하시고, 또 저희 단장님은 매일 땀과 소리를 그렇게 질러 가시면서 <laughs> 저희를 열심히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래서 서로 시간 매일매일 모여서 열심히 땀 흘리고 준비하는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작년부터 춤을 췄어요. 그러면서 계속 춤을 추면서 이제 동호회 그 모집을 하시면서 저희가 이제 새로 재단장을 하고 이제 사업을 따면서 발표회 준비하면서 했으니까 작년부터 준비했어요.